아, 추워. 어? 이거 뭐야? 지티에이 백석? 참나. 이거 다 깨, 지티에이 다 깼네. 새로 나왔나 보네. 뭐 가서 해보지 뭐. 아, 화질 죽이는데? 이거 뭐야?
캐릭터를 선택하십시오. 백정, 노비, 산타.
백정 할 거야, 백정. 아, 백정 할 거야.
L스틱을 눌러 캐릭터를 움직여 보십시오.
공격키는 이거구나. 오케이. 이렇게 현실적이야, 이거.
당신의 캐릭터가 추워하니 옷을 뺏으십시오.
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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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.
계속 걸어.
아, 포졸 떴다. 아, 빨리 튀어, 튀어. 빨리 튀어. 으, 으, 으.
사망. 다시 도전하시겠습니까?
아, 나, 씨. 노비 할 거야, 노비, 노비. 아, 노비 할 거야, 노비.
퀘스트가 도착했습니다. 마님에게 가십시오.
그래, 내가 마님이다. 마당, 마당을 쓸어라. 마당을.
빗자루. 마당을 쓰려면 조이스틱을 돌려주세요. 장군의 퀘스트가 도착했습니다. 장군에게 가보세요.
전쟁, 전쟁이다. 외놈을 다 쓰러뜨리면 신분을 상승시켜주지.
재밌어지네. 뭐 전쟁도 일어났네? 어, 임진왜란. 좋아, 좋아.
외놈들과 싸우십시오. 장군이 도망갔습니다. 외놈들과 싸우십시오. 빗자루, 불로초, 채찍, 크루저보드.
조선시대에 웬 크루저보드가 있어? 뭐야?
노비가 상민으로 레벨업을 하셨습니다. 양반이 되시려면 족보 상인에게 가세요.
백만 원, 백만 원을 주어라. 그러면 양반으로 되게 해주지. 너 사형이야.
사망. 다시 도전하시겠습니까?
아씨, 아니, 안 해. 나 산타 할 거야. 아씨, 산타 할 거야.
마지막 퀘스트, 벨튀를 하세요.
어? 누구세요? 누구지? 어? 뭐야?